승상거부 승진은 도미 반섬인어 주석 오징어 할리 박대대사 성두목 방첨사족의 해운군바 개평사청어 군수 해구 현가몽어 조부장족의 부별라 지장대 등대 청다리 가오리 좌우나졸 큰근무조리 상어술 치눈치준치멸치 삼치가재 개구리까지 영을 듣고 어전에 입시하여 대왕에게 절을.
승상거 승진은 도미 반섬이너 주석 오징어 할리 박대대사 성두목 방첨사족의 해운군마 평사청어 군수 해구 현가몽어 조부장 조기 부별라 지장대 승대 청다리 가오리 좌우나졸 금금모조리 상어술 치두치준치멸치 삼치 가재 개구리까지 영을 듣고 어전에 입시하여 대왕극에 절을.
승상거부 승진은 미 반섬인어 주석 오징어 할 박대대사 성주목 방첨사족의 해운군박 평사청어 군수 해구 현가몽어 조부장 조기 부별라 지장대 등대 청다리 가오리 좌우나졸 근근모조리 상어술 치눈치 준치 멸치 삼치 가재 개구리까지 영을 듣고 어전에 입시하여 대왕에게 절을.
승상어 승진은 도미 반섬인어 주석 오징어 할 박대대사 성두루목 방첨사족의 해운고마 평사청어 군수 해구 현가몽어 조부장 조기 부별락 지상대 승대 청다리 가오리 좌우나졸 금금모조리 상어솔 치눈치 준치 멸치 삼치 가재 개구리까지 영을 듣고 어전에 입시하여 대왕극에 절을.